이사를 하고 나면 사람은 마음이 놓인다. 짐이 정리되고 새 집 주소에 우편물이 도착하기 시작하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껴진다. 특히 오랜 세월 한 동네에서 살다가 나이가 들어 이사한 시니어일수록 그 안도감은 더 크다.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만으로도 큰 에너지가 드는데 이사까지 무사히 끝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풀어진다. 더 이상 큰 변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이제는 조용히 지내면 된다고 믿는다. 그래서 이사 이후에 해야 할 확인들은 자연스럽게 뒤로 밀린다. 당장 불편한 것도 없고 전화도 오지 않고 연금도 예전처럼 들어오니 정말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때 많은 시니어는 이렇게 생각한다. 괜히 건드렸다가 더 복잡해질까봐 그냥 두는 게 낫겠다고. 사실 그 마음은 너무 자연스럽다. 이미 이사라는 큰 과정을 치렀고 체력도 마음도 지쳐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는 이사 뒤에 남는 일이 하나 더 있다. 그것은 짐 정리가 아니라 기록 정리다. 짐은 내 손으로 옮기면 끝나지만 기록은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그대로 남는다. 그리고 그 기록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어긋난 채로 쌓인다. 하지만 미국에서 이사 후 생기는 문제는 늘 이렇게 시작된다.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된다. 그 조용함 때문에 더 위험하다. 아무 신호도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현실을 흔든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똑같은 말을 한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갑자기 일이 터졌다고. 그 말 속에는 억울함과 당혹감 그리고 왜 미리 챙기지 못했을까 하는 자책이 함께 담겨 있다. 뉴욕에 사는 일흔넷 김정호 씨는 은퇴 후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한 뒤 넓은 집이 부담스러워졌기 때문이다. 관리비도 줄이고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편해질 거라 생각했다. 이사는 깔끔하게 끝났고 우체국에 주소 변경도 했다. 은행 카드도 새 주소로 잘 도착했다. 김 씨는 그걸 보고 이제 행정적인 일은 다 끝났다고 생각했다. 주변에서도 우체국만 바꾸면 다 되는 거 아니냐는 말을 들었다. 몇 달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지냈다. 그러다 어느 날 소셜연금이 들어오지 않았다. 처음에는 은행 문제인 줄 알았다. 다음 날이면 들어오겠지 하며 기다렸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었다. 불안한 마음에 전화를 걸었지만 본인 확인이 필요하다는 말만 반복됐다. 이유는 간단했다. 소셜연금 기록상의 주소와 실제 거주 주소가 맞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김 씨는 분명 이사를 했고 우체국의 주소 변경도 했지만 소셜연금에는 직접 주소를 바꾸지 않았다. 그동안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 사실조차 잊고 있었다. 결국 연금은 잠시 멈췄고 해결까지 몇 주가 걸렸다. 그 몇 주는 김 씨에게 몇 달처럼 길게 느껴졌다. 밤에 잠을 자다가도 혹시 이게 더 큰 문제로 번지는 건 아닐까 불안해 깼다고 한다. 평생 성실히 살아왔는데 노후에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몰랐다고 말한다. 무엇보다 힘들었던 것은 소셜연금이 멈춘 그 사실 자체보다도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의심이 마음에 자리 잡았다는 점이었다. 한번 흔들린 신뢰는 쉽게 돌아오지 않는다.
캘리포니아에 사는 일흔여섯 박영숙 씨의 이야기는 또 다른 모습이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혼자 살기 어려워 딸이 사는 근처로 이사했다. 정서적으로도 큰 변화를 겪던 시기였다. 메디케어도 그대로였고 다니던 병원도 그대로 다녔다. 진료를 받을 때마다 아무 문제 없었기에 보험 문제는 전혀 의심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 조금 숨을 돌릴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어느 날 병원에서 검사 비용이 본인 부담으로 처리됐다는 통지서를 받았다. 보험이 있는 사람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병원에 문의했지만 병원은 보험사로 떠넘겼고 보험사는 주소 확인이 되지 않아 보류됐다고 설명했다. 메디케어 기록에 있는 주소와 보험 플랜 기록 주소 그리고 병원 기록 주소가 서로 달랐다. 그동안은 그냥 넘어갔지만 특정 시점에 시스템이 자동 점검을 하면서 문제가 드러난 것이다. 박 씨는 주소 하나 때문에 보험이 멀쩡히 있는데도 돈을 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 너무 억울했다고 말한다. 그날 이후로 병원에 가는 일 자체가 괜히 두려워졌고 혹시 또 무슨 문제가 생길까 늘 마음이 편치 않았다고 한다. 특히 시니어에게 의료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불안은 삶 전체를 위축시킨다. 텍사스에 사는 일흔아홉 이준호 씨는 아이알에스 문제를 겪었다. 은퇴 후 세금 보고를 간단히 하며 조용히 살고 있었고 이사 후에도 별다른 생각 없이 지냈다. 연금도 나오고 큰 소득도 없으니 세금 문제는 더 이상 신경 쓸 일이 없다고 여겼다. 그러다 어느 날 은행 계좌가 일시적으로 제한됐다. 생활비를 쓰려다 갑자기 카드가 되지 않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유를 묻자 아이알에스 확인 요청에 응답이 없었다는 답이 돌아왔다. 하지만 이 씨는 그런 편지를 받은 적이 없었다. 알고 보니 아이알에스 기록에는 이전 주소가 그대로 남아있었고 중요한 서류가 모두 그곳으로 발송됐던 것이다. 편지를 받지 못했다고 해서 문제 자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다. 시스템은 이미 응답 없음으로 판단했고 그 신호는 금융기관으로 전달됐다. 이 씨는 그제야 주소 변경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하지만 이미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남아있었다. 노후에 가장 무서운 것은 돈이 아니라 언제 또 이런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불안이라는 것을 그때 절실히 느꼈다고 한다. 그리고 이 불안은 혼자 사는 시니어일수록 더 크게 다가온다. 누가 대신 확인해주지 않기 때문이다. 이 세 가지 사례는 특별한 불운이 아니다. 미국에서 이사한 뒤 반드시 확인하지 않으면 생기는 문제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이 문제의 핵심은 단순하다. 미국의 행정 시스템은 사람이 아니라 기록으로 움직인다. 누군가가 이사를 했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다. 기록이 바뀌었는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그 기록은 한 곳만 바뀐다고 끝나지 않는다. 소셜연금, 메디케어, 아이알에스, 은행, 이민국, 주정부 등 각 기관은 서로 다른 기준과 시스템으로 개인을 인식한다.
그래서 한 군데라도 어긋나면 언젠가는 반드시 걸리게 된다. 문제는 그 시점이 예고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오늘은 괜찮다가 내일 갑자기 문제가 될 수 있고 몇 달 조용하다가도 어느 날 한 통의 편지나 한 번의 점검으로 생활이 멈출 수 있다. 첫 번째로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것은 소셜연금 주소 기록이다. 소셜연금은 우체국 주소 변경과 연동되지 않는다. 이사를 했으면 반드시 직접 주소를 업데이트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연금 통지서나 확인 요청이 이전 주소로 가고 응답이 없을 경우 지급이 중단되거나 지연될 수 있다. 특히 나중에 계좌를 바꾸거나 보안 확인 절차가 들어갈 때 주소 불일치는 바로 문제로 이어진다. 평소에는 멀쩡하다가도 특정 순간에 갑자기 멈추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래서 소셜연금은 돈 문제가 아니라 생활의 안정감 문제다. 두 번째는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 그리고 보험 플랜의 주소 기록이다. 많은 시니어가 메디케어는 자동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메디케어 본인 기록, 플랜 회사 병원 기록이 서로 일치해야 한다. 주소가 하나라도 다르면 청구가 지연되거나 거절될 수 있다. 문제는 이런 일이 병원에 갔을 때 바로 드러나지 않고 몇 달 뒤 청구 과정에서 나타난다는 점이다. 그래서 더 억울해진다. 그때는 기억도 흐릿해지고 어떤 과정에서 잘못됐는지 찾기도 어렵다. 세 번째는 아이알에스 주소다. 세금 보고를 하지 않아도 아이알에스 기록은 계속 유지된다. 중요한 편지 확인 요청 조사 통지는 모두 마지막 등록 주소로 발송된다. 받지 못했다고 해서 책임이 사라지지는 않는다. 이사 후 아이알에스 주소 변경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이 부분을 놓치면 나중에 더 큰 문제로 번질 수 있다. 특히 은행과 연결되는 순간은 시니어에게 치명적이다. 네 번째는 은행과 금융기관의 주소와 보안 정보다. 은행은 주소 변경 이후 일정 시점에 보안 점검을 진행한다. 이때 확인 편지를 보내거나 추가 인증을 요구한다. 이 편지를 받지 못하면 계좌가 제한되거나 온라인 접속이 차단될 수 있다. 생활비가 묶이는 순간 시니어의 불안은 급격히 커진다. 그 순간부터는 돈이 아니라 시간과 마음이 소모된다. 다섯 번째는 이민국과 주정부 기록이다. 영주권, 시민권, 운전면허 모두 주소 기록이 기본이다. 주소 불일치는 추가 심사 지연 그리고 불필요한 오해로 이어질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절차 하나하나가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온다. 서류를 다시 준비하고 전화를 하고 기다리는 과정은 젊은 사람에게도 힘든데 시니어에게는 생활 전체를 흔드는 일이 된다. 이 다섯 가지의 공통점은 하나다. 이사 직후에는 아무 일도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은 안심한다. 하지만 미국 행정 시스템은 조용히 기록을 쌓고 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자동으로 점검한다.
그때 기록이 맞지 않으면 시스템은 멈춘다. 설명은 그 다음이다. 그래서 이 문제는 미리 확인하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다. 이사는 끝났지만 행정은 끝나지 않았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문제를 막을 수 있다. 이 글을 읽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시점일 수 있다. 지금 확인하면 아무 일 없이 지나갈 수 있다. 확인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흔들린다. 미국에서 이사한 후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전문가 칼럼. 지금부터는 사례의 이야기가 아니라 구조와 전략의 이야기다. 앞에서 나온 사례들이 왜 반복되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한 가지를 분명히 해야 한다. 미국의 행정 시스템은 사람의 상황이나 설명을 중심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이 시스템의 중심에는 사람이 아니라 기록이 있다. 상담원의 말이나 개인의 사정은 참고 자료일 뿐이고 실제 판단은 기록과 기록의 일치 여부로 내려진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문제는 늘 예고 없이 찾아오고 억울함만 남게 된다. 이사 후 문제가 생기는 이유를 전문가의 관점에서 보면 아주 단순하다. 이사는 현실의 이동이지만 행정은 기록의 이동이다. 현실에서는 이미 이사를 끝냈지만 기록은 여전히 예전 주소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다. 이때 각 기관은 서로 다른 주소를 기준으로 한 사람을 인식하게 된다. 이 순간부터 시스템은 잠재적 위험 상태로 인식하기 시작한다. 다만 이 위험 신호는 즉시 드러나지 않는다. 일정 조건이 충족될 때까지 조용히 대기한다. 많은 시니어가 오해하는 부분이 있다. 주소가 틀리면 바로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미국 행정 시스템은 평소에는 아무 반응이 없다가 특정 이벤트가 발생하는 순간 자동 검증을 시작한다. 그 이벤트는 예측하기 어렵다. 계좌 변경일 수도 있고 연말 정기 점검일 수도 있으며 의료보험 갱신이나 세금 관련 확인일 수도 있다. 이때 기록이 서로 맞지 않으면 시스템은 즉시 조치를 취한다. 지급 중단, 보류 계좌 제한, 추가 확인 요청 같은 결과가 나타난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사 후 점검을 한 번의 행정처리로 보지 않는다. 이사 후 행정점검은 과정이다. 그리고 그 과정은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 무작정 모든 기관을 한꺼번에 확인하려 하면 부담이 커지고 결국 중간에 포기하게 된다. 그래서 현실적인 전략이 필요하다. 첫 번째 전략은 우선순위 설정이다. 모든 주소 기록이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생활에 직접 영향을 주는 기록부터 확인해야 한다. 소셜연금, 메디케어, 은행 이 세 가지는 가장 먼저 확인 대상이다. 이 세 곳은 매달 현금 흐름과 의료 접근 그리고 일상 소비와 직결된다. 이 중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시니어의 삶은 즉시 흔들린다. 따라서 이사 후 첫 한 달 안에는 이 세 곳의 주소 기록이 정확히 반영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이때 중요한 것은 주소 변경 신청 여부가 아니라 반영 여부다. 많은 분들이 온라인이나 전화로 주소 변경을 신청한 뒤 끝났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시스템은 신청이 아니라 반영 상태를 기준으로 움직인다.
따라서 변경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확인 편지가 새 주소로 도착했는지, 온라인 계정에 새 주소가 표시되는지, 상담원 확인을 통해 기록이 업데이트되었는지 중 하나라도 확인해야 한다. 두 번째 전략은 시간차 점검이다. 이사 직후 확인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전문가들이 특히 강조하는 시점은 이사 후 육 개월과 일 년이다. 이 시점에 많은 자동 검증과 정기 점검이 이루어진다. 의료보험 플랜 갱신, 세금 관련 기록 점검, 은행 보안 점검 같은 절차가 이 시기에 집중된다. 이때 주소 불일치가 가장 많이 드러난다. 따라서 이사 후 일정 시간이 지난 뒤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 전략은 기록 일관성 점검이다. 주소는 단순히 맞는지 틀리는지의 문제가 아니다. 표기 방식까지 일관되어야 한다. 아파트 호수, 약어, 도로 이름 표기, 도시 이름 철자 이런 작은 차이가 시스템에서는 서로 다른 주소로 인식될 수 있다. 특히 외국식 이름을 사용하는 시니어의 경우 주소 표기뿐 아니라 이름 표기까지 함께 점검해야 한다. 이름과 주소가 함께 일관되어야 시스템에서 동일 인물로 인식된다. 이사 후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영역별로 전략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소셜연금의 경우 주소 기록은 지급 자체보다 신원 확인과 직결된다. 평소에는 문제가 없다가 보안 점검이나 계좌 변경 시점에 주소 불일치가 발견되면 지급이 중단되거나 보류될 수 있다. 이때 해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 그래서 소셜연금 주소는 이사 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맞춰야 할 기록이다. 주소 변경 후에는 반드시 새 주소로 발송된 확인 서류를 받아보는 것이 좋다. 메디케어와 의료보험은 구조가 더 복잡하다. 메디케어 본인 기록, 플랜 회사 병원 기록 이 세 가지가 서로 다른 시스템으로 움직인다. 이 중 하나라도 주소가 다르면 청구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다. 특히 병원은 메디케어 주소가 아니라 병원 자체 기록을 기준으로 청구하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메디케어 주소를 바꿨더라도 병원 접수 시 주소를 다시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이 작은 확인이 나중에 큰 분쟁을 막는다. 아이알에스 주소는 더 조심해야 한다. 세금 보고를 하지 않아도 아이알에스는 개인 기록을 유지한다. 주소 변경을 하지 않으면 중요한 통지가 이전 주소로 발송된다. 이 통지를 받지 못해도 시스템은 응답 없음으로 처리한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문제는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벌금 이자, 조사 금융기관 통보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이사 후 아이알에스 주소는 반드시 직접 확인해야 한다. 세금 문제가 없다고 해서 주소 점검을 미루는 것은 가장 위험한 선택 중 하나다. 은행과 금융기관은 보안 기준이 매우 엄격하다. 주소 변경은 보안 점검의 신호로 작동한다. 일정 시점에 확인 편지나 추가 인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 이 편지를 받지 못하면 계좌 접근이 제한될 수 있다. 이 문제는 생활비와 직결되기 때문에 시니어에게는 큰 스트레스로 작용한다.
그래서 은행 주소 변경 후에는 한동안 우편을 특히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한다. 이민국과 주정부 기록은 장기적인 영향을 미친다. 영주권 갱신, 시민권 신청, 운전면허 갱신 같은 절차는 모두 주소 기록을 기준으로 진행된다. 주소 불일치가 있으면 절차가 지연되거나 추가 서류 요청이 발생한다. 이 과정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정신적 부담이 크다. 따라서 이사 후 이민국과 주정부 주소 기록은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좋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마지막 전략은 정기 점검 습관이다. 문제는 한 번의 이사로 끝나지 않는다. 나이가 들수록 주소 변경, 병원 변경, 금융계좌 변경 같은 변화가 잦아진다. 그래서 특정 사건이 있을 때만 점검하는 방식은 위험하다. 매년 한 번 특정 시기를 정해 기록 상태를 확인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생일이 지난 뒤 한 달 안이나 연말 연초처럼 기억하기 쉬운 시기를 정해두면 도움이 된다. 이 점검은 하루에 끝낼 필요도 없다. 며칠에 나눠서 천천히 해도 된다. 중요한 것은 빠짐없이 확인하는 것이다. 지금 내 기록이 시스템에서 어떻게 인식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다. 문제가 생기면 설명하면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를 버려야 한다. 미국 행정 시스템은 설명보다 기록을 먼저 본다. 기록이 맞지 않으면 설명은 그 다음이다. 그래서 사후 대응은 늘 불리하고 사전 점검만이 유일한 전략이 된다. 이사는 끝났지만 행정은 계속된다. 그리고 그 행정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은 아직 큰 문제가 없다는 뜻일 수 있다. 그렇다면 지금이 가장 좋은 시점이다. 문제가 터진 뒤가 아니라 조용할 때 점검하는 것, 그것이 시니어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강력한 전략이다.